그 모두가 사랑이었음을. 은총배미영. 달빛이 잠긴 물빛을 따라 걸었어요. 별빛이 마음에 닿는 길을 따라 걸었어요. 꽃향기, 풀향기를 선물하는 길을 따라 걸었어요. 그 모두가 꽃이었는데 그 모두가 사랑이었음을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. 걸음걸음 별빛을 따라 달빛을 따라 기도했어요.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는 그분의 숨결을 느끼면서 그분의 인자하심, 그분의 긍휼하심은 사랑이었고 은혜였어요. 충만 충만한 하늘의 축복입니다. 헤아릴 수 없는 생명의 빛입니다. 이제는 알겠습니다. 그 모두가 꽃인 것처럼, 그 모두가 사랑인 것을, 그 모두가 사랑이었음을 이제는, 이제는 아주 조금 알 것 같습니다.